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는 말 참 많이 듣죠. 뭐 하나님만 사랑인가요? 하나님뿐 아니고 예수님도 사랑이고 성령님도 사랑이고, 그리고 보니까 교회는 사랑이라고 하는 구조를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다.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사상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과 편견이 없습니다. 조건과 편견이 있으면 하나님 사랑이 될 수 없지요. 사람들 사랑은 어떨까? 사람들 사랑은 특정 그룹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사랑합니다. 우리 당과 저쪽 당은 사랑 안 해요. 우리 당끼리 사랑을 해요. 그룹, 그 이너 그룹에 들어온 사람들만 사랑을 하지요. 조건적 사랑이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사랑을 하지 말라고 철저하게 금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말씀을 보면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작은 자 중에 하나, 가진 게 없어, 몸도 건강치 않아, 집안도 변변치 않아, 그런 사람에게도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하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하나님 사랑이 특정 그룹에 한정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그룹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고린도 교회도 그 안에 그룹이 형성이 됐지요. 그리고 보니까 교회 안에 특정인들끼리 사랑하는 그룹이 생기면 안 되겠다 하는 거죠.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그룹이 생기지 않도록 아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간혹 사람인지라 옆에 사람을 모으는 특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들을 제가 주의 깊게 관심을 갖고 있다가 그렇게 안 되도록 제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간혹 보면 믿음이 있노라 하는 사람들, 그런데 믿음이 있노라 하고 자칭 얘기하는 거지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믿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끼리 특정 그룹을 형성할 때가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밥 먹을 때 좀 분위기 있는 데서 먹는 그룹들, 좀 돈 좀 주머니에 좀 있는 사람들의 그룹들끼리 친하게 지내려는 경향이 생기면 안 되겠다. 예수님께서 원하는 그런 사랑은 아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더 친한 사람도 없고 덜 친한 사람도 없고 같이 친해야 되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안에 한 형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형제는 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요. 형제가 잘못했을 때는 인내와 용서로 또 격려해주고 화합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바리새인은 좀 달랐어요. 바리새인은 어땠느냐? 자기들 그룹 안에 들어온 사람들끼리 사랑을 했습니다. 자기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자들은 완전히 배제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시기 위해서 말씀으로 하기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세리들과 식사를 같이 하는 겁니다. 세리는 바리새인의 그룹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세리를 완전히 제껴놨죠. 지옥의 자식들, 우리랑 어울릴 수 없는 자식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과 식사를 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 사랑에는 inner group과 아웃 group이 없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한 형제이기 때문에 한 그룹이다 하는 것을 보여준 거죠. 자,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니까 바리새인들이 볼 때에 아주 예수님이 못마땅한 겁니다. 얼마나 잘났다고 저러고 있느냐. 그리고 보니 예수님도 바리새인의 inner group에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떻게 했느냐? 예수님을 배척을 했지요. 예수님이 거기서 물러날 뿐이 아니죠. 몸으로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에게 친히 가르치기 위해서 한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양 100마리가 있었다. 그런데 그 중에 저녁에 조사해 보니까 한 마리가 없어졌다. 그래서 목자가 그 99마리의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다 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99마리는 말 잘 듣는 착한 양이요, 우리말로 말하면 교회 잘 나와, 예배 잘 드려, 기도에 나오려면 잘 나와, 새벽 예배 나오려면 잘 나와. 완전히 이너 그룹이야. 믿음의 그룹에 딱 있는 범생들이야, 모범생들이야. 하나는 뭐냐? 말 안 듣고 뛰쳐나간 아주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는 아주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목자가 그 한 마리 양을 찾아 나갔다는 겁니다. 모범생들을 놔두고 모범생이 되지 못하는 삐딱한 하나를 찾으러 나갔다는 거지요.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에 편견이 없다는 거. 우리는 안에, 내 그룹 안에 들어온 사람만 사랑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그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다 하는 겁니다. 흔히 그 그룹 안에 들어온 사람끼리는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지내는데 여기 못 들어온 사람을 자꾸 비난을 해요. 못된 거. 그러면 못 들어온 사람은 어떠느냐? 지네만 잘났대. 서로 비난하는 거죠. 이런 모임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교회의 모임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지적을 한 겁니다. 목자가 99마리를 놔두고 한 마리를 찾아갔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관심은 너희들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오늘 양 100마리 가운데 잃어버리는 한 마리의 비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 들어라 그래서 주시는 게 아니라 들었으면 이렇게 해라 하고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실 때 우리는 이 말씀을 아 맞아, 99마리 놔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갔대, 목자가 사랑이 많대, 끝. 그러면은 말씀의 의미가 없는 거죠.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렇다면 나는 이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자, 나도 이 말씀을 따라야 되겠다. 그리고 액션, 이게 진짜 말씀을 듣는 성도의 모습이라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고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받아서 말씀대로 움직여서 좋은 열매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한 마리 양을 찾아가는 목자에게서 볼 게 뭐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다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어찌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갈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잃은 양, 못된 양, 목자가 인도하는데 따라오지 않고 지 길로 간 양, 왜 찾으러 갑니까? 잡아가지고 혼내려고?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그 한 마리도 불쌍한 거지요. 그래서 찾아갔다 하는 거죠. 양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말 잘 듣는, 교회 나와서 예배 잘 드리는 99도 사랑하지만 교회 찾아 나오지 못하는 그 하나도, 문제 있는 양도 목자는 사랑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잃은 양의 비유가 공관복음에 보면 같이 막 나와요. 마태, 마가, 누가에 나오는데 마태복음 18장에도 잃은 양의 비유가 나와요. 그런데 거기 나오는 양과 오늘 본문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양과 단어가 조금 달라요. 어차피 길 잃어버리고 나간 양은 똑같은데 단어가 좀 달라. 어떻게 다르냐? 마태복음 18장에 쓰인 단어는 플라나오라는 단어인데 요건 좀 성질머리가 더러워가지고 삐딱선 타고 나간 그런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 그러니까 양 한 마리가 워낙 기질이 좀 못돼가지고 말 안 듣고 나갔다, 뭐 그런 뉘앙스가 좀 담겨 있어. 그러니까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 믿으라고 해도 끝까지 버팅기고 안 나오는 아주 고약한 기질이 있는 사람, 그런 종류의 사람, 플라나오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죠. 누가복음의 본문에 나오는 단어는 아폴룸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단어는 좀 모자라, 좀 미련해, 좀 뭔가 악한 것보다는 연약해. 그러니까 어차피 결론은 똑같아요. 그런데 조금 달라. 하나는 삐딱선 탄 양이고 하나는 좀 모자라고 좀 미련하고 좀 둔한 것 같아. 어쨌든 결론은 똑같지만은 좀 다르다. 그래 보니까 사람이 의지가 약하고 결단력이 약하고 그래서 오라고 그래도 잘 안 하고 긴겨 민겨 하고 있는 그런 양들도 있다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런 양이 왜 목자를 떠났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목자가 잘 인도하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가는데 왜 양 한 마리가 삐딱선 타고 나갔느냐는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학자들이 연구를 했대요. 연구를 하며 보니 양은 원래 풀 먹는데 욕심이 좀 있대요.
그러니까 목자가 인도할 때 저쪽에 좋은 풀 있으면 그거 먹으러 가고 싶어 한대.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목자를 안 따라가고 지 길로 간 거죠. 이건 어떤 사람이냐? 우리 사람들하고 똑같아. 예수 믿으라고 하는데 돈 좀 더 벌어야 되잖아. 일터에서 일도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좀 해야 되고, 그러려면 주머니가 좀 든든해야 되고, 그럼 좀 벌어야 되는데 좀 더 벌어야지, 좀 더 벌어야지. 그러다가 말씀을 따라오지 않는 사람의 성품을 말하고 있다. 어찌됐든지 간에 하나님을 찾는데 실패했던 사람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못된 것들, 니네 그러다 지옥에 나가라, 그러진 않았다는 겁니다. 99, 말 잘 듣는 99도 사랑했지만 그 삐딱선을 타고 있는 사람도 역시 사랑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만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신다. 조건이 없다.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리고 보니 나중에 목자가 이 양 한 마리 찾아왔어요. 그런데 찾아왔는데 양이 자기 발로 걸어 들어왔기 때문에 사랑하고 품어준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자기 고집으로 바깥에 나가서 길 못 찾고 헤매고 있는 그 양을 목자가 찾아간 겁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착해서 예수 믿으려고 내 발로 걸어놓은 게 아니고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들였다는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착한 게 아닙니다. 내 발로 교회 걸어 나온 게 아닙니다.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 죽은 게 내가 교회 잘 나와서가 아니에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 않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목자가 왜 양 한 마리를 굳이 밤중에 찾아 나갔을까? 내일 해 뜬 다음에 그때 나가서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밤중에 찾아 나갔을까? 그 이유.
양들이 좀 미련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니다가 낭떠러지 떨어져서 죽으면 어떻게 할까? 그게 이제 목자의 관심인 거예요. 목자의 관심. 죽으면 어떻게 할까? 사람 생명이라고 하는 게 한순간이잖아요. 사람 생명이 한순간이잖아요. 제가 아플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거든요. 사고 날 건 꿈에도 생각 못하고 제 몸에 그런 게 있다는 자체를 아예 몰랐어요. 근데 며칠 전에 이제 최종 좀 점검을 해보려고 의사, 또 다른 의사 찾아가서 물어봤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살아난 게 기적이고 걸어다니는 게 기적이라고, 이 자체가 기적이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그거예요. 맞아. 그때 완전히 정신 잃고 떨어졌을 때 그때 천국 갔으면 지금 할렐루야 하고 천국에서 노래 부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설교는 못하고 있겠지요. 어쨌든 간에 살아난 자체가 기적이다 하면서 의사를 잘 만나가지고 수술을 잘해서 이렇게 살아났고 사지가 잘 움직이고 있다, 고마워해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잖아. 그리고 보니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 줄을 모르는 거야. 제가 오늘 주보에 그 목회 서신을 썼어요. 일찍 오셔서 주보를 보신 분들은 어떤 내용인지 아실 텐데, 제가 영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비행기 안에서 그 영국 사람을 만나가지고 잠깐 복음을 전하는데 영어 실력이 안 되거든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무식해서 용감해가지고 잠깐 복음을 전했는데, 그러고 오다 보니까 그 다음 글이 또 은혜가 되는 거예요. 어느 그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분 목사님은 하루에 꼭 전도해야 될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 안에 아무리 봐도 전도할 사람이 안 보이더래요. 이제 스튜어디스 한 사람이 조금 시간이 있는지 한가롭게 있는 걸 보고 가서 전도를 했답니다. 예수님 믿으라고. 근데 자기 예수 안 믿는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잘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얘기했는데, 그 스튜어디스가 비행기에서 이 목사님이 나올 때 인사를 하면서 다시 비행기 안에서 만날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비행기 안에서 못 만난다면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인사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 전도가 된 거죠. 스튜어디스 전도한 겁니다. 그리고 하룻밤 잠자고 다음날 아침에 신문기사를 봤는데 그 비행기가 아침에 떠났는데 사고로 비행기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죽은 거야. 그런데 그 스튜어디스 이름도 그 죽은 사람 명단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 목사님이 쓴 글이에요. 만약에 거기서 전도를 안 했다면 그 영혼은 지옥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사랑부 비행기 타고 잘 갔다 와야 돼. 비행기 타고 잘 갔다 와야 돼. 사랑부. 비행기가 아무리 좋아도요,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이 어찌 될지 몰라. 목자가 왜 양을 아침에 날 밝으면 가지 왜 밤에 가냐고. 그 이유가 뭐냐면 요놈이 낭떠러지에 떨어지면 죽어버리거든. 그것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밤중에 찾아 나섰다는 겁니다. 왜? 사랑하니까. 우리가 왜 전도를 하고 왜 가족 구원을 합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하지, 사랑하지 않으면 뭐하러 하겠어요? 지옥 가거나 말거나 나랑 아무 상관없는데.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그 사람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언제 죽을지를 모르잖아요. 뭐 100살 120살까지 건강하게 잘 살다가 병원에 한 일주일 입원해서 할렐루야 찬송하다 간다면야, 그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다 그렇진 않잖아요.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걸 보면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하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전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기 때문에 전도하는데 동반되는 게 뭐냐? 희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희생. 목자가 양을 찾으러 밤중에 나갔지요. 보니까 이 당시는 요 목자가 가지고 있는 양, 요 목자가 가지고 있는 양, 요 목자 가지고 있는 양이 있는데 다 낮에는 따로 하다가 밤중에 되면 또 같이 또 모아가지고 동굴 속에 들어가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공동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공동 관리하다 보니 자기 양이 하나가 없잖아. 그러니까 맡겨두고서 나머지를 또 찾으러 나가야 되는데 잃어버린 양은 반드시 밤중에 찾아와야 된대요. 만약에 요게 떨어져 죽으면 시체라도 찾아와야 된대. 그러니까 목자가 끝까지 나간 거지요. 99마리를 놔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갑니다. 이건 경제 논리로 안 맞아요. 99마리 놔뒀다 그중에 다른 놈 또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 손해잖아. 경제 논리로 안 됩니다. 전도는 경제 논리로 안 돼. 선교도 그래요. 선교하려고 선교사 파송하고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선교사가 가가지고 많은 사람 구원시키냐고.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럼에도 막 쏟아붓는 이유가 뭐냐면 전도는 물량으로 계산이 안 된다는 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이게 경제 논리로 맞냐고? 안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들을 다시 살려주셨다 하는 거죠. 복음은 경제 논리가 아닌 희생의 논리입니다. 어떤 분들은 전도하려고 퇴직금 다 쏟아붓는 사람도 있어요. 교회에다가 이거 전도비로 쓰세요 해가지고 퇴직금 다 내는 사람도 있어요. 아멘 안 해도 내가 뭐라고는 안 할 거야. 근데 그런 사람도 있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은혜가 되면요, 목사가 얼마나 설교를 못하면 은혜가 안 돼서 교인들이 어떨까, 그건 내 책임이고, 어쨌든 간에 은혜가 되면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요. 열심히 해가지고 한 달에 얼마씩 계속해서 하는 사람들, 우리 여러분들 열심히 잘하잖아요. 선교 헌금 하잖아. 다 이게 다 그거거든. 크지는 않지만 하잖아. 왜냐하면 그만큼 쏟아 부어야 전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시간과 몸을 들여서 하는 이유가 뭐냐? 희생입니다. 사랑하면 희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가족을 사랑하면요, 내가 희생하게 되어 있죠. 이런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게 뭐냐? 기쁨입니다. 기쁨. 목자가 양을 찾으러 나갔지요. 양을 찾았지요. 어깨에 메고 돌아올 때 기쁨이 충만했지요. 여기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 카이로라고 하는 단어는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좋아하는 겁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았을 때 화가 나겠지. 목자가 지팡이로 내리치면서 못된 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냐? 그렇게 안 했다는 거야. 이거 좋아가지고 어깨 메고 들어오는데 춤을 덩실덩실 추는데 잃어버린 양을 찾으니 목자 자신이 기뻤지요. 뿐만 아니라 같이 있는 다른 목자들도 역시 기뻐했다 하는 겁니다. 징벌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서 잔치를 했다. 여기도 경제 논리가 안 맞아. 왜? 잔치하면 양 한 마리 값보다 더 들어가. 근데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았다고 잔치까지 했다는 얘기예요. 왜? 기쁘니까. 이건 뭘 말하냐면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스바냐 3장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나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한대. 얼마나 기쁜지 막 덩실덩실 춤을 춘대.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좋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 믿는 사람을 정죄할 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돌아오게 하면 우리에게도 기쁨이 충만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기쁨을 가지고 있을까? 중요한 거는 뭐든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한 사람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면 그 일이 잘 되면 기쁨이 있어요. 그런데 관심도 없고 참여하지도 않으면 기쁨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해마다 10월이면 바자회를 합니다. 바자회 하면 전 성도들이 막 열심히 헌신하면서 땀 흘려가면서 일을 하죠. 그런데 기쁨이 언제 있냐면 1,000원 소득 있을 때보다 2,000원 소득 있을 때 더 기쁨이 있어. 2,000원 소득 있으려면 어떻게 돼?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돼. 뭐든지 관심을 갖고 열심히 할 때 기쁨이 넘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전도 누가 기쁘냐? 그래도 한 영혼 구원해 보려고 몸부림치면서 이름 적어내고 기도하고 잘 안 되니까 새벽에 와서 부르짖고 찾아가서 밥 사면서 뭐 하면서 그래가지고 오면 기쁨이 충만하지요. 근데 그런 거 안 하면 별로 관심이 없지요. 그러니까 뭐든지 기쁨은 누구에게 있느냐? 함께 참여한 자에게 있다 하는 거죠. 부모님이 기뻐하는 게 뭔 줄 알아. 우리 부모님은 김치를 드려도 매운 것보다는 달달한 거를 좋아해. 그러면 달달한 김치를 주면 부모님이 기뻐하잖아. 그런데 달달한 김치 먹으면 안 돼, 맵고 짠 거 먹어야 되라고 그거 주면은 그 예쁜 자식이 아니라 못된 자식이라고 그래. 좋은 거 안 주고 나쁜 거 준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뭔 줄 알잖아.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셔. 너로 인하여 잠잠히 기뻐하시면서 사랑하셔. 알잖아. 그러면 그걸 알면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효자가 아닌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되겠죠. 울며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거두게 된다고 말씀을 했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십니다. 이 상급은요, 대통령 표창보다 더 낫죠. 사도 바울은 이 상을 받으려고 열심히 달려갔지요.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다 이 같은 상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희생을 하고 열심히 투자하면 전도라고 하는 기쁨의 열매를 거둬들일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양들도 사랑하시지만 우리 바깥에 있는 뛰쳐나간 양도 사랑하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길 잃은 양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길 잃은 양을 찾아 나간 목자가 찾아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내가 목자의 심정으로 그 양을 찾으러 나가야 되겠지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겁니다. 어떤 기쁨? 내가 전도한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죠. 이로 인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상을 받게 될 거야. 이게 또 기쁨이 되겠지요. 이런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를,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영혼, 잃어버린 한 영혼, 잃어버린 한 마리 양 주님께로 인도해서 기쁨에 동참하고 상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